2009년 설립하여 올해로 창립 10주년을 맞이하는 애터미는 지난 10여 년간 미국, 일본, 캐나다, 대만, 태국, 호주, 러시아 등 13개 해외 법인과 500만 명의 회원을 보유한 글로벌 유통기업으로 성장하였으며 국내 동종업계 최초로 7천만 불 수출의 탑을 수상하였습니다. 국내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 최고의 히트 상품인 헤모힘은 2014년부터 5년 연속 1,000억 원 이상의 연 매출을 기록하고 있으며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는 2017년 9월 출시 이후 1년 5개월 만에 단품 기준 480만 개가 판매되며 1,600억 이상의 매출을 기록하였습니다. 연간 약 3천만 개가 판매되는 칫솔과 누적 판매량 1억 개 이상을 기록한 치약 등 애터미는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는 400여 종의 다양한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2009년 애터미라고 쓰여진 A4 용지를 간판으로 사용하던 서울 사당동의 허름한 사무실에서부터 시작한 애터미는 글로벌 유통의 허브가 되겠다는 모든 임직원들과 회원들의 염원을 담아 2013년 11월 16일 교통의 허브인 충남 공주시로 터전을 옮겼습니다. 2014년 11월 현 부지를 매입함으로써 사옥 및 연수시설 신축에 첫발을 내딛고 지난 4년여간의 건축 과정을 거치며 2019년 4월 충남 공주시에 신사옥 및 연수원 시설을 완공하였습니다. 공주의 청정한 숲속에 건설된 신사옥 및 연수원은 좋은 환경 속에서 직원들이 창의적인 생각을 업무에 더 많이 녹여낼 수 있도록 배려하였습니다. 프로젝트에 따라 유연하게 최적의 팀을 구성하여 진행되는 애터미의 업무 방식에 맞춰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직원들의 업무 효율과 창의성을 실현시킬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졌으며 업무에만 치우치지 않도록 수영장, 헬스장, 커피숍 등의 편의시설들을 갖추었습니다. 신사옥 및 연수원에 위치한 1,500석 규모의 드림홀에서는 매주 세미나를 개최함으로써 연 10만 명 이상의 회원들이 공주를 방문하게 되어 공주 지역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글로벌 유통기업으로 초석을 다져왔던 지난 10년. 신사옥 및 연수원에서 새롭게 시작될 앞으로의 100년. 애터미는 새로운 공간인 이곳에서 글로벌 초일류 유통기업, 100년 기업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겠습니다.